타이젬 한중 대결, 우리나라 신민준 구단과 중국 투샤오위 육 단의 바둑입니다. 투샤오위 육 단은 지금 중국의 신인왕이죠. 이 연패를 하고 있는 이천삼 년생 문민종 사 단하고 동갑인 기사인데요. 지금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중국 랭킹으로는 삼십팔 위인데 고레이팅즈에서는 사십이 위예요. 즉 중국 랭킹이나 고레이팅즈나 거의 차이가 없죠. 아, 신민준 뭐 구단은 뭐 우리나라에서 사 위, 고레이팅즈에서는 십오 위입니다. 굉장히 상위권이죠. 약간 차이가 있는데 십오 위와 사십이 위의 고레이팅즈 점수 차이는 구십팔 점입니다. 지금 두 기사의 고레이팅즈 점수 차이가 구십팔 점이라서 백 점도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실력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거죠. 백 점이면 신진서 선수하고 중국 커제 구단의 그 고레이팅즈 점수가 팔십칠 점입니다. 그거랑 별 차이 없죠. 십 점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그 정도로 신민준 구단과 투샤오위 육 단의 그 점수 차이가 별로 크지 않은 거고요. 고레이팅즈로 굳이 비교를 하면은 투샤오위 육 단의 바로 밑에 있는 사람이 안성준 구단이에요. 우리나라 랭킹 팔 위, 우리나라 랭킹 팔 위가 지금 중국 랭킹 삼십팔 위보다도 고레이팅즈에서 하나 미칠 정도로 투샤오위 육 단의 그 성적이 또 실력이 굉장합니다. 그 뭐 어제 오늘 이틀 사이에 둔 상대를 보면 투샤오위가 박정환한테 한번 진 다음에 그 다음에 변상일한테 중간에 두 번 이겼고 박정환한테 한 번 이기고 신민준한테도 한 번 이겼어요. 그 상태에서 지금 이 바둑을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신민준, 박정환, 변상일 요 랭킹 이, 삼, 사 위권한테 이기고 이겼다 졌다 이걸 하고 있고, 그 아래쪽 기사한테는 투샤오위 육 단이 오히려 더 많이 이기고 있어요. 그 정도로 성장, 성장도 굉장히 빠른데 우리나라는 지금 신진서 구단 밑으로 이렇게 이 정도 급으로 눈에 띌 만한 기사가 안 보이는 게 조금 안타깝습니다. 예, 여기까지 얘기하고 예, 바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민준 구단의 흑번이에요. 음, 이런 향소목은 그 연습 바둑에서는 종종 둬볼 수 있는 수입니다. 자, 여기까지 두고 하변을 갈라치고 다가왔을 때 예전 같으면 거의 무조건 이렇게 두라고 했거든요. 두 칸, 두 칸 벌린 자세 얼마나 좋아요. 근데 지금 인공시대에는 이게 아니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니까 제가 맨날 이렇게 두는 건 별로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두면 무슨 차이가 있나를 보시면 여기 젖히고 그걸 건너 붙여요. 그러면 이렇게 될 때 결국 이제 지금은 이 형태에서 이렇게 잡을 확률이 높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요 석점을 흑이 잡았다. 그러면 이렇게 가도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나올 때 잡을 수가 없어요. 결국 이렇게 둬야 되는데 움직이면 못 잡는다는 거죠. 뭐 이쪽으로 안 두고 이렇게 붙이는 수도 있어요. 뭐 쌍립을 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쪽 석점을 흑이 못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추천하는 수. 이 형태에서 급소가 어디라고 그랬죠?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왜 급소냐? 요돌 다 없다고 생각하면 세 점의 중앙이 되는 급소, 요 자리가 급소예요. 요 자리는 백이 둬도 요 자리가 급소입니다. 여기다 두는 거예요. 세 칸에서 요 자리에다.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이때 아까처럼 또 젖혀보고 해볼까요? 이때는 흑이 아까처럼 이렇게 두는 거는 똑같이 됐다고 했을 때 이거 나올 때 아니, 여기를 한 칸 뛰면은 이 아래가 허전해서 흑이 안 됩니다. 이거 둘 때 뛰어나가면 돌파와 아래 막혀서 이쪽이 고립되는 게 맛보기가 돼서 이건 아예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아예 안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두면 흑은 이거 하나 단수 치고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때 백이 요걸 치고요. 그러면 어, 흑은 이제 이쪽에 느는 거죠. 이렇게 느는 겁니다. 이쪽 모양이랑 요 한 점 잡는 거랑 맛보기라서 귀는 살아있어요. 이때 이렇게 어깨 짚고 나오면은 백이 잘 탈출이 되는 것 같지만 어딘지 이제 이, 흑이 이쪽으로도 넣을 수 있고 또 요 좌변에 이것도 예를 들어 딴다든가 따면 여기가 갈라치는 게 굉장히 커서 급하거든요. 양쪽이 급해요. 예를 들어서 따면 당장 이거 따는 게 제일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만 따면 이렇게 양쪽으로 백이 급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수가 있어서 여기가 급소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 다음에 어디다 두는 거냐? 손을 뺐는데 이 손을 뺀 수는 인공은 아니 그렇다고 손을 빼냐? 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역시 여기를 젖히던가 붙이던가 좌변을 먼저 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여기 손을 뺐기 때문에 흑이 먼저 여기 짚어서 급소를 둬서 흑이 조금 포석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흑이 약간 앞서 나가요. 붙이고 호구 치고 이 단 젖히는 수. 여기까지는 어, 뭐 괜찮습니다. 이게 상형의 맥점이잖아요. 근데 이 다음에 이렇게 씌운 수는 여기가 허한데 이렇게 굳이 씌워서 얘를 공격하겠다. 욕심이죠. 둔다면 여기를 지키던가, 여기 두기 싫으면 좌상귀에 이런 데를 두던가, 여기는 이제 또 한 번 더 흑이 두더라도 안 잡힌다는 거죠. 이런 곳을 둬야 되는 건데 모자가 약간 그 허세? 그런 수입니다. 그러니까 별로 안 좋죠. 여기 흑이 왔어요. 이 자리를 백이 안 뒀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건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손을 빼고 여기를 씌웠더니 그냥 하나 선수하고, 어, 여기 굉장히 기분 좋은 자리예요. 이때도 이 요수는 예, 역시 별로입니다. 이 귀를 젖힐 게 아니라 이 들여다보는 수가 남아서 안 좋은 거거든요. 좀 여기를 두던가 아니면 여기를 지키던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걸 젖혀 놓으니까 요거 하나 선수하고요. 더군다나 여기 이 수가 아주 그냥 말도 안 됐어요. 여기는 이렇게 둬서 지켜놔야죠. 내 돌이 튼튼해야지 공격을 하는 겁니다. 항상 아생이 어느 살타, 아, 살타는 그건 바둑의 진리예요. 근데 이걸 안 하고 이걸 오니까 여기를 들여다봤잖아요. 이건 이해가 되겠죠? 이때 여기를 뛰었는데 뛰지 말고 이렇게 둬서 양쪽으로 들여다 모양으로 얘를 그 치중에서 잡으러 온 것 같은 얘를 그냥 통째로 꿀꺽 했으면 흑이 좋습니다. 물론 이렇게 두면 잡히지 않아요. 근데 여기다 붙이면 후퇴하고 치받으면 이쪽이 넘어가지 못하게 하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넘을 수 있는데 흑이 넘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 때문에 지금 당장 넘었지만 그에 앞서 요거 하나 해놓고 그리고 이렇게 두는 게 수순이긴 해요. 근데 그래서 이런 맥점이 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받으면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예요. 끊으면 이렇게 젖혀서 이쪽 괴롭히는 거. 그래서 이 중앙에 흑이 세력을 쌓으면 흑이 꽤 좋습니다. 이건 한 육십오 퍼센트에 일 점 칠 집 정도 좋아지는 거예요. 실전은 이렇게 둬서 조금만 좋아요. 많이 안 좋습니다. 여기서 넘어가자고 했을 때 이건 넘겨줘야죠. 안 넘겨줄 방법이 없으니까. 근데 그냥 넘겨주지 않으려고 요, 뭐 어떻게 발버둥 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바로 끊기죠. 또 그냥 끊는 게 아니라 여기를 두고 끊을 거 아니에요. 아무 수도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지켜버린다든가 하면 여기만 고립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둬서 좀 상대의 동태를 살피는 건데, 이거 두고 선수하고 여기 둬서 백의 약점을 긁고 있는데 사실은 이 흑의 요 수순들이 별로예요. 그냥 차라리 단수 쳐서 깔끔하게 수순 파는 것보다 못합니다. 그냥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렇게 단수 쳐서 어떻게 받을 거냐 하는 게 더 나아요. 근데 실전이 이렇게 돼서 맥점은 구사했는데 요거 선수하고요. 딱 나와서 끊으니까 이 흑은 나가야죠. 백도 고립됐지만 흑도 고립된 위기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고립될 위기에 처했으니 백이 외곽만 튼튼하면 백이 좋아지죠. 그럼 외곽을 튼튼하게 하려면 어디 둬야죠? 약점을 지켜야지 외곽이 튼튼해지는 거거든요. 다음에 이렇게 두면 여기를 같이 이어요. 붙여서 한집 내자고 할 때 요거 하나 선수하고 받아야죠. 그때 여기를 찝습니다. 그럼 받아야죠. 여기를 또 찝어요. 받아야죠. 그때 여기를 딱 이어놓으면 도망갈 때 이렇게 끊어버려도 그만입니다. 거의 잡혔어요. 수상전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한 집 내면 되지 않나. 한 집 내면 같이 한 집을 냅니다. 둘 때 이렇게 두고 잡으러 오는 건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모양이 점점 흑이 안 되는 모양 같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서 바로 수상전을 하는 건 아예 안 되고요. 조금 더 그 좀 그럴듯하게 해보려면 이걸 두고 이렇게 두는 건데, 역시 그냥 끊어버리면 여기에 또 단수되는 맛이 남아 있어서 어차피 흑은 죽어요. 그래서 흑은 이걸 잡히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 이거 죽고 끝난다는 건 아니고요. 이거 잡히면 이쪽으로 움직여서 얘를 이렇게 씌워서 세력을 얻고 이쪽을 공격하면 흑돌이 세력이 좋잖아요. 여기 하나 둔 것도 있고. 그래서 아까 원래 흑이 좀 좋았었기 때문에 이걸 죽이고 둬도 흑은 한 두 집 반 정도, 이 점 삼 집 정도 불리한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 모든 전제는 백이 여기를 이었을 때예요. 이걸 안 잇고 이렇게 딱 치받는 순간에 아, 지금 백이 거의 골로 가기 직전입니다. 골로 가기 직전이라는 표현을 왜 직전이라고 표현했냐면 실전에서 흑이 잘못 둬서 골로 안 갔어요. 여기 받은 수가 유리하긴 유리한데 조금 실수입니다. 이 수로는 이렇게 늘었어야 돼요. 흑이 여기 늘면 여기다 두면 거의 흑은 사는 모양이니까 여기 두는데 못 넘어가게 차단합니다. 여길 두면 꽉 이어요. 그리고 젖혀서 이쪽을 잡으려고 할 때 요거 하나 단수 쳐놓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끊는 거는 요게 선수죠. 축이니까 이거 받을 때 이거 하고 이렇게 해서 석점이 죽으니까 이건 뭐 얘기가 안 돼요. 예, 다 얘 죽으면서 얘까지 같이 전멸 직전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안 되고요. 끊는 건 안 되니까 요거 하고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길 둘 때 이렇게 둬서 약점을 지켜야죠. 그러면 여기를 하나 미리 끊어봐요. 여기 두고 찌르면 두는 건데, 자, 여기 끊어서 패싸움 같은 게 되는 모양이긴 한데 패를 이렇게 버텨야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패를 타다가 이렇게 빠지면 백이 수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백이 아, 이 상황에서 이런 걸 단수 쳐서 여기서 집을 내겠다라는 거는 이게 선수가 돼서 축이 되기 때문에 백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수상전을 했으면 뭐 흑이 여기를 끊는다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수상전을 했으면 여기를 이어, 이으면 여기 나가는 것도 있고 뭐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 수상전은 흑이 많이 유리합니다. 승률로 한 팔십오 퍼센트, 집으로 따지면 구 점 칠 집, 거의 열 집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백이 수상전에 잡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금방 백이 좋을 뻔하다가 백이 실수하는 바람에 여기 안 있고 이렇게 치받은 거를 실수하는 바람에 흑이 그냥 아작을 내고 끝내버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흑이 거기서 끝내질 못했고요. 이렇게 치받으니까 아, 여기서도 또 백이 잘 둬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바둑이 좀 길어질 수 있었습니다. 여기 이은 나간 수가 그냥 패착이, 이거로 사실 바둑이 끝나버렸어요. 이 수로는 여기를 밀어야 됩니다. 여기 밀면 무조건 이거 받아야죠. 이거 안 받을 수 없죠. 그때 여기를 단수 치는 거예요. 이 수가 그래서 실수라는 겁니다. 이어야죠. 이으면 여길 끼워요. 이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흑이. 여길 끼울 때 이렇게 두고 요걸 따내는 건 백이 여길 들어가고 뭐 이렇게 둬도 요 흑돌이 잡혔어요. 거꾸로 잡혔습니다. 요거만 먹고. 그러니까 흑이 여기 있는 거는 그 요렇게 두는 건 안 돼요. 사로 있는 건. 그럼 어떻게 돼야 되냐? 삼으로 단수 치면 여길 젖히고 이거 빵 따내면 여길 밀고 요렇게 둘 때 이렇게 이렇게 교환하는 거예요. 이 백을 살려주고 빵 때림도 주고 그 대신 하변을 장악하는 거죠. 이 집도 꽤 크거든요. 이렇게 잡고 다음에 이제 백이 이 정도 올 텐데 여기 삭감을 하면 이 진행은 흑인 세 집 반은 좋습니다. 승률로 한 칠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 정도로 흑, 흑이 좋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세 집 반이면 아직 긴 바둑이잖아요. 그러니까 투샤오위 육 단이 이 백일로 밀어야 그래도 좀 길어지면서 바둑이 될 수가 있는 건데 그걸 안 하고 여기를 나가니까 바둑이 끝났습니다. 왜 끝났냐? 자, 여기를 치받으니까 여기 약점이 너무 많죠. 단수치고 쭉 가서 석점이 잡히니까 여기 빈삼각으로 보강했어요. 그랬더니 여기를 끼워 이어서 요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여기 찔러 놓고 연결했습니다. 근데 여기를 수를 메우니까 받아야죠. 여기서 귀를 끊으니까 집이 안 나요. 물론 이제 패로 버티는 게 있긴 한데 패로 버틴다고 두 집 나오는 건 아니고 한 집만 나는데 모양도 많이 안 좋죠. 여기 이어서 여기 아예 빠져버립니다. 여기는 좀 보강해 달라는 건데 안 받아주고 여기 빠져버려요. 패도 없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중앙을 끊고 이 석점을 잡으러 가는데 이게 잡힐 말이겠습니까? 세상에 이런 거 잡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프로 중에. 그러니까 막 도망가요. 근데 도망가는데 백이 여기 세력이 좋으니까 포위는 됐어요. 이렇게 저렇게 해도 포위는 됐어요. 여기까지. 근데 나가려다 보니까 잘 안 나가지잖아요. 지켜서.
여기까지 뚫고 나갈 수 있지만 자체로 두 집은 못 만들죠. 자체로 두 집은 못 만드니까 하나 들여다봐서 여기 끊기는 거를 어느 정도 만회하고, 그리고 여기를 둬서 얘를 또 봉쇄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수상전을 하자라고 해요. 얘와 얘가 같이 수상전을 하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 여기도 그 정도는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는 거고, 여기 또 끼우는 수도 있어서 얘는 걱정을 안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래 합시다. 아, 요건 이제 둬서 요 한 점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나 이으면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수상전을 하는데 여기 이으면 또 안에 메우러 올 때 여기 흙이 이어버리면 안 되니까 딴 거고, 여기를 둘 때 여기를 이렇게 메우니까 이 장면에서 투샤오위 육 단이 돌을 걷었습니다. 일단 얘가 죽으면 여기도 빅이 아니고 이 흑대마가 살아나가는 순간에 바깥에 있는 얘네들이 세력은 세력인데 별로 튼실하지 못한 세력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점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계속 둔다면 백은 이 패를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서 빅을 만들어야 되는 거겠죠? 이런 거 두면 받아요. 그리고 따면 또 이런 팻감을 씁니다. 받아야죠, 이건. 이거 살아가면 안 되니까. 이거 따요. 이거? 이거 빵 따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이거 딸 때 뒤로 치고, 아니 뒤로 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으면 돼요. 얘는 살았고, 뭐 얘는 뭐 두, 세 수밖에 안 됩니다. 이게 그거보다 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팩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패싸움을 백이 좀 더 잘해보자. 이런 데 여기 돌파하는 거 하자. 아니, 그래도 드세요. 그리고 뻥 따내버리면 이거 돌파해도 얘가 이걸 다 잡으면서 산 거예요. 바둑이 될 수가 없죠. 예, 투샤오위 육 단이 여기서 돌을 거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자, 신민준 구단 요즘 조금 불안해요. 엘지배 우승하고 한동안 안 좋았다가 중간에 쫙 좋아졌죠. 중국 갑조리그를 뛰면서. 그랬다가 약간 다시 가라앉았어요. 어, 우슬봉조배 개막전에서도 이동훈 구단한테 졌습니다. 그런데 중국 갑조리그 이달 말에 다시 삼 라운드 개막되고 구월달 또 시월달 되면 삼성화재배가 또 있습니다. 세계대회가 이제 또 가을에 되면 시작할 거예요. 슬슬 컨디션을 끌어올려야죠. 예, 신민준 구단 앞으로 있을 어, 가을의 대회를 위해서 점점 컨디션 좋아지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